자, 안녕하십니까, 이종복입니다. 열두 시면 이십 분일 거예요, 여러분. 이십 분 몇 초. 유월 오일 내일이 현충일이고 토요일과 일요일이라는 게 있어도 여러분들한테 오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이야기를 할 테니까 제목은 반도체 이차전지 최고의 공략주는 이것. 그죠? 어, 이렇게 해서 뜰 거예요, 여러분. 대신 여러분들 이종복이가 오늘 하는 얘기를 진짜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 나는 초지일관이라는 단어를 참 그 좋아하는 사람이거든. 아마 여러분들은 내 성격과 내 스타일을 보면 그래, 저 사람하고 매치가 된다. 아마 이걸 생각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하나 더, 그 기준과 원칙 중요성. 여러분, 내 유튜브는 화요일과 목요일이 휴일일 경우에는 앞뒤로 일주일에 두 번, 화요일과 목요일이 규칙이요, 여러분. 그렇게 지금 수년간 그 영상이 올라가는 것도 지킨 사람이죠. 알죠, 여러분? 대한민국 유튜버들 중에 나처럼 영상이 올라가는 날짜가 정해져서 그게 수년간 한 번도 안 지킨 적 없는 사람이 있는지를 찾아봐. 내 단언하는데 없을 겁니다. 뭐 시장이 좋거나 종목이 잘 움직일 때는 하루에도 몇 개씩 올라가고, 그냥 영상이 올라올 때는 몇 개가 연달아 올라오고 뜸 했다가 막 그, 그런 경우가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왠 줄 알아요? 이건 내가 그 자들을 뭐 비판하거나 그러는 게 아니고 할 얘기가 없을 때는 영상을 안 뜨는 게 맞는 거지. 근데 나는 할 얘기가 있든 없든 항상 일관성 있게 여러분들한테 이 행동을 하는 그거, 그게 내 성향이요, 내 스타일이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거꾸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내가 이천십구 년도부터 영상 주기 시작했잖아요. 그때부터 내가 했던 말들을 어느 정도 공부를 하는 상황으로 지금까지 왔다라고 생각해봐. 주식시장 한눈에 보일 걸 아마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은 종목을 원해서 그게 아직도 장이 안 보이는 겁니다. 넘어갈게요. 내가 시장 이야기를 이종복 방송 역사상 이거 신의 한 수 갖고 얘기해도 되는데 이러면 이게 썰이 돼서 시간이 오래 걸려요. 여기 가다 보면은 내가 내 입으로 이종복 방송 역사상 이게 여기 나오죠. 그게 오월 십사일하고 이십일일이죠. 자, 뭐라고 돼 있냐? 이종복 방송 역사상 가장 강력한 상방을 주장했고 처음 있었던 일이고 언제부터 강력한 상방을 주장한 거냐? 관세 폭탄이 터졌을 때부터.
이렇게 우리는 근거도 다 있지. 내가 이토마토에 십칠 년간 있으면서 내가 한 방송에 대한 근거는 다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내가 어떤 주장을 하거나 막 그랬을 때 그쪽이 생각하는 거하고 뭔가가 차이가 난다. 분명히 문제가 있는겨. 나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그쪽한테 문제가 있는 겁니다. 뭔가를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얘기하고 갈게요, 여러분. 어쨌든 저런 말도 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다 보면은 외국인 놈들 선물 매수 관련해서 그거는 미스터 진단에서 얘기가 들어갔구나. 이것도 먼저 얘기하고 갈게요. 그래야 내 말을 알아들어. 그냥 오월 이일부터 얘기합시다. 그냥 사월 이십오일부터 얘기해도 돼. 단 한 번도 밑에 방향을 얘기한 적이 없죠. 자, 오월 이일 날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미국에 비해 선물이 이 소외받고 있다는 얘기가 오월 이일 있죠. 이게 엊그저께 영상에 이래서 공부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영상이 되는 건데, 이게 뭔 말인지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보, 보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요거는 조금 확대해서 갈게요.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얘기, 얘기고 요점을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내 말을 새겨들어라. 특히 초보자나 지금 소외받는 사람들 야간방송 하면 그냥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참석하고, 지금 소외받고 있는데 지금 반도체 이차전지나 이런 소외주를 갖고 있다. 그들이 올라가면 회원가입해야지가 아니고 회원가입해서 그들이 올라가는 걸 다 발라먹으라는 얘기요. 이해돼요? 나는 이제 더 이상 파생방송을 하지 않고 하방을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게 여러분들한테 훨씬 유리하다는 얘기입니다. 파생방송을 할 때는 아랫방향은 일반적인 수준의 전문가에 비해서 네 배 이상의 수익을 줬던 사람. 아시겠어요? 넘어갈게요. 아까 그 얘기가 여기 시장 얘기에, 시장 얘기에 이거예요. 이거. 우리나라와 미국은 거리가 다르다. 미국은 저항이 많은데 우리는 저항도 별로 없어. 우리나라와 미국은 각도가 달라. 우리나라 최대 강점이야. 진폭이 달라. 여기서 그 얘기 들어가 있죠? 맞죠? 그리고 지금 한번 그림으로 볼게요. 보세요, 여러분. 이 간격이, 이 간격이 유사한 거거든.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게 날짜가 거의 비슷해요. 최근에 미국은 여기서부터 요, 요렇게 횡보 정도인 거잖아. 여기 요거 횡보 정도죠. 우리나라는 여기서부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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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올라왔잖아. 이거 느낌 이해하지? 이걸 그림으로 보여줘도 못 알아들으면은 너 주식하지 말어. 이 구간에 미국과 우리나라가 움직인 거 보세요. 칠 점 오에서 십이 아니고 이십 가까이를 더 먹여준겨, 우리나라가. 넘어갈게요, 여러분.
자, 어쨌든 좌우당간 어, 미스터 진단 대본 조금만 더 갈게요. 그러면서 지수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를 얘기한 이걸 봐야 돼. 계속 위로만 얘기해 주지. 계속 위로만 얘기해 주죠. 보입니까? 그 다음에 오월 십육일 날, 오월 십육일 날 우리나라가 삼칠삼에서 삼팔삼 도 열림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이거 잘, 이거 잘 봐야 돼요, 여러분. 내가 얘기한 시장을 날짜별로 보라는 거예요. 날짜별로. 날짜별로. 아시겠어요? 날짜별로. 그리고 여기 어디 찾다 보면 외국인들은 유월 달을 준비하는 것이라는 것도 어디 있는데 그게 미스터 진단인지 아니면 신의 한 수인지 모르니까 이건 넘어가고, 혹시 보좌관이 그걸 알면은 마지막에 알려주면 좋은데 이것도 봐. 내 성격이 이래. 외국인 놈들이 선물 매수를 하면서 장을 약간씩 움직이려고 할 때 우리나라가 미국을 못 따라가고 하는 그 시점에 외국인은 유월을 준비하는 것이라고 한 장면이 있거든요. 아시겠어요? 그게 시, 한 번만 조금만 가서 조금만 이어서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 근데 이게 너무 많은 얘기를 해가지고 이걸 다 찾아내는 것도 이거 어려운 거지. 그지? 어, 내가 지금 찾기에는 시간이 아까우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나중에, 그지? 어, 나중에 시간 되면은 내가 보여줄게요. 아니면은 저 보좌관이 찾으면 좋은데 어쨌든 여기까지 얘기하고 갈게요, 여러분. 요점. 내가 가장 잘하는 씨피아이 에프오엠씨 전망이잖아요. 이 야간 강연 방송 또 인생 바뀔 거니까 유월 십일 요, 이 영상을 그때 봤으면 이 영상 클릭하고 댓글 클릭하면 오면 돼요. 그리고 할인 이벤트는 어차피 지금 얘기해줘도 영상이 올라가고 하다 보면 오늘이 지나서 여러분들이 안 들어오겠지만은 내 말 잘 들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회원가입을 해서 다음 주 장 열리기 전에 방송 내용 정리를 읽으면, 방송 내용을 읽으면 여러분들이 투자 수익이 훨씬 더 수월하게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두 배, 세 배 이상 투자 수익이 더 많이 나와. 그래서 그 하루 이틀 휴일 껴있다고 하면서 그 돈을 아까워하지 말고 천만 원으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 때 내가 추천해주는 주식을 따라했을 때 오백만 원을 번다면 방송 내용을 읽으면 천만 원, 천오백만 원을 벌 수 있다는 얘기야. 지금 얘기가. 아, 오월 이일 미스터 진단. 봐봐. 아까 그러면 지나갔던 거야. 보여줄게요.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이 어, 외국인들이 유월을 준비한다라고 얘기했던 거 아까 찾다가 넘어갔잖아. 어, 이게 아까 지나간 걸 못 본 거지. 자, 오월 이일 날 최근 외국인들 이 선물 매수는 유월을 준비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면서 나의 인사이트 줬죠? 내가 이렇게 정확한 사람이야. 여러분 아시겠어요? 넘어갈게요, 여러분. 자, 상법 개정 및 신정부 기대감이 우리나라의 가장 강력한 상승 동력이 될 거라고 얘기한 거 모르는 사람은 간첩이요. 지수가 저항권에 왔을 때도 삼백팔십삼을 이야기했다라는 거 모르는 사람 간첩이요. 그럼 이 얘기를 굳이 왜 하느냐? 아까 얘기했듯이 소외받는다면 씨피아이, 에프오엠씨 야간 강연방송이라도 자금이 딸리면 오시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무조건 매수, 적극 매수로 찍어주는 겨. 직전 영상에 그 오월달 야간 강연방송에 솔트룩스하고 이스트소프트, 셀바스 에이아이 추천하는 거 보여줬죠? 그런 식으로 분석 다 해주고 종목을 찍어줘요. 일곱 개에서 열 개를 찍어줍니다. 그리고 장중은 공부도 시켜주고 시장도 얘기하고 섹터도 얘기하고 드라마도 얘기하고 트럼프 대통령도 분석하고 미국도 분석하고 미국 주식도 분석하고 해갖고 초보자들은 너무 많은 걸 해갖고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송 내용 정리를 보라고 하는 거야. 어쨌든 여러분 조금 이따 이건 얘기하고 나스닥보다 우리나라가 강한 강력한 상승 나온 거 아까 보여줬고 어, 야간 방송 중요성, 회원가입 중요성 얘기했고 지금부터 솔트룩스 레인보우서부터 직전 영상에 얘기했던 거 몇 개를 갖고 갑시다. 근데 이거를 다 보여줄 수는 없고 이 솔트룩스가 지금 보세요 여러분. 그날 영상 뜰 때는 삼만 몇천 원, 나는 열두 시 타이밍에 영상을 뜨잖아. 그죠? 유월 이일, 유월 이일 열두 시 타이밍이면 삼만 얼마대 영상이 들어간 거잖아. 여러분 그죠? 맞습니까? 삼만 오천 원 플러스 마이너스 때 이게 지금 얼마까지 왔어요? 삼만 오천 원 플러스 마이너스 때 영상 뜨면서 이게 단기적으로 탄력을 빨리빨리 원한다면 이 주식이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줬고 지금 올라간 거 보십시오. 여러분 수익률 계산해봐. 수익률. 이 주식은 못 살 수가 없어요. 이 주식은 그때 그 당시 못 살 수가 없었어. 자, 그 다음 어, 이스트소프트하고 한글과 컴퓨터하고 셀바스 에이아이도 최근에 충분히 한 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왔지. 다 웬만하면. 이거 더 갑니다. 그 다음 저주식들이 날아가는 날 레인보우가 빌빌거렸을 때 타이밍에 관련해서 얘기했는데 저주식들이 날아갈 때 레인보우가 못 가더니 어제는 레인보우도 레인보우도 육 퍼센트는 올라왔습니다. 맞죠? 이게 이종복 방송의 특징이요. 이종복 추천주의 특징이라는 거지. 레인보우도 시작도 안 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러면서 슬쩍 넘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 그날 이종복이가 이게 상법 개정안에서 이거는 단점이 있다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 최대 주주 비중이 작은 단점이 있는 겁니다. 이번에 그 종목들이 올라가는 거하고 약간의 성격이 다른 게 그거예요. 대신 이것은 자사주가 많은 게 강력한 매력이 될 수 있다. 나는 이거를 또 나의 인사이트로 얘기한 거야, 여러분들한테. 트럼프 대통령이 철강 관세 오십 퍼센트를 때렸는데도 주가가 밀리지 않고 최근에 거래량이 늘어나는 요런 것이 상당히 긍정이 되는 겁니다. 대신 자 조금만 더 갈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에코프로 이십일선 넘어서 육십일선 가고 있죠. 얘기했잖아. 여러분들 여기서 공부가 되는 게 지금 사면 육십일선이나 여기 언저리까지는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어도 약간 눌릴 수 있거든요. 근데 얘가 만약에 거기까지 올라갔다 눌리고 돌면 처음으로 저점을 안 깨고 육십일을 뚫어버리는 일이 벌어지죠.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엄청나게 매력적이게 되는 거예요. 이쪽 이차전지 섹터가. 그러니까 중장기 전기로 엄청나게 매력이 있는데 거래가 막 이런 거래가 내일 이후에 터진다. 곧바로. 그러면 중장기가 아니고 단기로도 올라가는 겨. 그게 역배열 급등주 패턴이 되는 거지. 다만 지수의 부담을 느낄 때는 시총상위는 그게 약간 엇박자가 날 수도 있어요. 다만 어쨌든 내가 설명하는 걸 잘 들어봐봐. 에코프로는 지금 거래량 패턴이 에코프로 비엠보다 좋은 거고요. 다만 육십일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요 정도 가면은 부딪히는데 내가 어제 신한세도 얘기했잖아. 얘가 만약에 오자를 넘어가 버리면 삼자에서 시작한 거잖아. 앞자가 두 개가 바뀌는 거잖아요. 기술적 반등 수준을 넘어간다는 거지. 근데 에코프로라는 주식도 움직이면 항상 요, 그 정도의 반등은 있었어요, 여러분. 보이죠? 그러니까 얘가 여기 반등보다 더 길게 동안 반등이 이어졌을 때 얘기를 하는 게 일반인들한테는 정석 플레이. 나는 이런 설명도 해주잖아. 근데 나는 그거를 먼저 내가 예상하는 거야. 어차피 지금 시장의 분위기와 지금 시장의 흐름에서는 그렇게 될 수 있어를 생각하고 지금 사라고 하는 게 내 스타일. 이해돼요? 그렇게 맞춰준 게 수백 개가 넘는다고 내가 얘기하는 거지. 예를 들면 여기 지금 보면 리노공업도 요새 날라가죠. 이것도 그렇게 갈 거니까 먼저 사라고 했던 대표적인 주식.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에스엔에스텍도 결국은 그렇게 갈 거니까 그냥 더 사라고 한 대표적인 주식. 정수는 이렇게 거래량을 급증시켜 놓고 눌림목이 나올 때 추천을 하는 게 정수.
여러분들이 그런 정석 플레이도 배우고 예측 매수하는 것도 배우고 해서 여러분들의 기준과 원칙을 가져서 지금까지 주식을 했어야 성공하는 건데, 그런 게 없이 종목만 발해서 고생하는 거야. 자, 어쨌든 넘어갈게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유리기판 날라가죠. 이것도 예측으로 추천해 준 거잖아. 예측으로. 유리기판 오월 달에 올라가게 되면은 결국은 유리기판이 제일 잘 갈 수 있다라고 예측해서 추천한 거였던 거야, 이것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예측한 마지막 종목이 에이직랜드. 그죠? 그 다음에 가온칩스. 이런 것들이 결국은 결국은 여기가 이중바닥 패턴이 돼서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큰 이중바닥 보여 하면서 하는 그런 게 예측. 정수는 올라가고 나면 눌릴 때 추천. 예를 들어서 이거 하나 보세요. 심텍이 이제 오늘 급등했죠. 요게 약간씩 눌릴 때 관심 갖는 게 고생을 덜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가 결국은 올라갈 거야라를 먼저 예측하고 이런 데서 사버리라고 하는 사람. 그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눈에 확 들어올 수 있는 게 메커스입니다. 이 주식이 올 연초에 종목진단 랭킹쇼, 이거 내가 검색 안 해줘도 알지? 그죠? 랭킹쇼에서 향후에 만 오천 원도 넘어갈 수 있다라고 했던 주식인데 연초부터 이, 삼월 달 사이에 반도체가 에이직랜드나 이런 것들은 거의 더블 가까이 올라갈 때, 이렇게 이렇게 거의 더블 가까이 올라갈 때, 여러분 이렇게 더블 가까이 올라갈 때, 여기 지금 보면 가온칩스도 여기서 거의 더블 가까이 올라갈 때 쟤만 못 갔거든. 이거 어? 보세요 여러분. 쟤만 못 갔는데 얘들이 밀릴 때 올라가더니 지금 메커스가 제일 잘 가는 게 이게 주식의 기초야 여러분. 주식의 기초. 소외받으면 결국은 올라가는 게 주식의 기초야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여기를 기점으로 얘가 여기까지 올라갈 때 얘는 요렇게밖에 못 갔죠. 올라간 폭이 작죠. 올라간 폭이 얘보다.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밀릴 때 얘는 여기서 버텨서 모양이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얘가 모양이 만들어질 때 얘가 급등하죠. 그럼 얘가 급등했으니 얘도 모양이 만들어지면 이쪽으로 가겠지. 이렇게 주식을 유추하는 거야. 이게 추세와 패턴, 이게 차트를 눈으로 보지 말고 마음으로 읽으라고 하는 실제 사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가 유리하다는 거예요? 저점 매수나 눌림목 매수를 하려면 가온칩스. 아시겠어요? 어. 그 다음에 강한 주식을 선호하면 리노공업 같은 게 눌림목일 때. 이해가 되죠? 어쨌든 반도체는 좋은 게 너무 많아요, 여러분. 유리기판 어떤 것이든 꼭 갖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유리기판은 어떤 것이든 꼭 갖고 있어야 되고, 대형과를 선호하는 사람들은 삼성전기가 또다시 내가 요새 강조해주는 육십일 선을 넘어가고 있죠. 대형주 우량주를 선호하면 이런 게 눌리면 이런 걸 관심 가져야 되는 거고, 빨리빨리 움직이는 걸 원한다면 유리기판이나 아까 얘기했던 반도체를 구분을 해가지고서 그쪽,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라도 장기적으로 결국은 큰 수익을 원하고 싶으면 이차전지, 이차전지도 종목별로 탄력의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전체적으로 돌아서 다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지주사에서 유일하게 못 간 포스코홀딩스가 관세 폭탄 터지고 이런 게 터졌어도 저 주식은 자사주 소각이나 이런 매력이 있고 기대감이 있는 거야. 한단 얘기가 아니야. 관세, 철강 관세 오십 퍼센트가 다시 축소될 어떤 확률도 남아있는 거고 등 이런 전반적인 얘기를 했으니까 잘 참고하시고 조금만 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한 얘기, 아, 한전기술이 묻혔어 지금. 보다시피 나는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죠. 이게 그거예요. 아까 얘기한 거. 한전기술에 관해서 얘기해보면은 내가 긍정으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 이게 그거는 안 적혀있네. 내가 이걸로 그 얘기했던 게, 원래 정수는 올라갔다 밀릴 때 추천해야 되는데 어차피 올라갈 거라고 보고 나는 그냥 사라고 한다. 이 얘기를 한 대표적인 주식이 한전기술입니다. 이게 마켓텐에서 있었었을 얘기인데 오월 이십삼일 보면 대놓고 이런 걸 관심 가지라고, 한전 케이피에스보다 한국 한전기술 쪽을 선호한다고 하면서 원전에 새롭게 볼만한 한 종목, 한전기술은 대놓고 얘기할 수 있는 주식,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이죠? 이십삼 분에. 이것도 한 십몇 프로는 그냥 올라간겨. 아시겠어요? 어, 알고 가라고 얘기해 주는 거고, 나는 없는 얘기 안 하는 걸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유리기판 볼게요. 보이죠 여러분? 유월 사일 날도 있는데 내가 강조하는 거는 유리기판이 오월 칠일부터 필옵틱스 바닥 나오는 거야. 에스엔에스텍, 케이엔제이든 뭐 저 소형주소부터 와이씨캠 돌고 있어. 켐트로닉스 나쁘지 않아. 켐트로닉스 모양이 완벽해지고 있어 하면서 완벽해졌어가 아니고 완벽해지고 있어. 막 이런 식으로 보면 내가 계속 예측하고 있죠. 그래서 오월 칠일부터 유월까지 그냥 시간 될 때마다 얘기해 준 게 유리기판 맞지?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방송을 실시간으로 조금이라도 실시간으로만 보면서 노력을 하면서 보면 다 알 수 있는 종목들이라는 거지. 그냥 생뚱맞은 주식을 얘기하는 사람 아니에요. 삼성전기 추가 매수 권장, 다음 주부터 올라갈 수 있는 대표적인 주식 두 다리 쭉 뻗고 자셔도 됩니다. 오월 이일. 그러면서 삼천삼백 명 공약할 때 악의 구렁텅이를 넘어서 시세 분출할 수 있는 느낌이 오고 있음. 이게 다 무슨 뜻이요? 그 주식들 그 날짜로 가야 돼요. 누구도 쳐다보지 않는 위치죠. 내가 하는 얘기 요점 아시겠습니까? 오월 이일이면 여기입니다. 이렇게 죽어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죽어나가고 있는데 그렇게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는 사람 본 적 없지? 그래서 일반인들이 나의 스타일에 적응을 하면 엄청나게 유리하다는 거예요. 정수는 이렇게 올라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육십일선을 뚫고 올라가고 나면 그 다음에 저점 매수를 하라고 해야 되는데 이런 거는 공부용으로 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스스로 대응을 하면서 스스로 기준과 원칙을 잡을 때 필요한 거고, 나는 수백 명을 한 번에 이끌고 가야 되는 사람이지. 수백 명을 한 번에 이끌고 가야 되는 사람이니까 시세 왜곡의 우려도 있고 움직이는 주식을 추천해갖고 따라붙어서 밀리면 전체 회원이 손실 보죠. 그러니까 바닥에서 기고 있을 때 조금 조금 주워 먹으라고 분산을 시키는 거야. 이건 나만의 특화된 노하우입니다. 위험이 최소화되고 수익이 극대화되는 방송을 해주는 사람이야. 지금 벌써 이십이 분이네. 이 정도 엄청난 수익 준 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알 테니까 수익률은 넘어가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얘기합시다. 내가 여러분들한테 오월 십이일 얘기를 정말 많이 했는데도 한 명한테도 안 먹혔는데 오월 십삼일 야간 방송에서 내가 가장 빈도수가 많이 나온 말, 새로운 마디, 새로운 마디, 그죠? 어, 그 다음에 새로운 사이클, 새로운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들어간 게 오월달. 아시겠어요? 지수가 삼백사십칠에 있었는데도 그런 얘기했던 사람. 이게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 알고 가세요. 다음 주 화요일 야간 강연 방송은요, 이때보다 중요도로 따지면 백 배가 더 유리합니다. 종목이 너무 널렸어. 어떤 주식을 사야 될지 모르거나 최근에 갖고 있는 주식이 더디게 올라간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당장 회원 가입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보여줄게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꼭 알고 가. 오월 이십육일 날 여기 보면 내가 마켓텐에서 한 얘기입니다. 여기가 하반기 큰 장에 대한 가바닥. 그러면서 내가 여기가 여기와 유사하다고 비교하고 있는 장면 보이죠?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여기가 바닥을 갖고 여기까지 올라간 마디를 놓으면 여기가 바닥이라면 신고가 나오는 거 맞지? 최소 여기까지는 맞죠? 이 얘기를 오월 이십육일 날 해준 사람이야. 근데 그대는 이 말을 못 알아들었어요. 대신 아까로 가서 얘기해 줄게요. 사월달 관세폭탄 터졌을 때 유월달 콜옵션 급등주 차트를 얘기해 줬고, 트럼프 대통령을 중간중간에 다 분석해 줬고, 그죠? 오월 십삼일 날 새로운 마디의 저점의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세 번 이상 단어를 썼고, 목표가는 삼백팔십삼이지만 오월 중말순으로 가면서 지속적으로 외국인들 수급을 가지고 얘기해주면서 유월달을 겨냥하는 거라고 얘기했고, 오월 이십육일쯤에 하반기 큰 장에 대한 가다박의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해줬고, 오월 이십육일에서 이십팔일 사이에 우리나라 지수 게임 끝났다는 얘기했고, 미국과 강도가 다르다는 얘기 해줬고, 재수 없으면 사백도 갈 수 있다는 얘기를 해줬다. 이걸 순서대로 한번 갖다 맞춰봐. 내가 사람으로 보이나? 여러분 아시겠어요? 어, 오월 이십팔일이 재수 없으면 사백도 넘어갈 수 있다라고 얘기해 준 거예요. 보이죠? 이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시간 없어요, 여러분. 늦을수록 후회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늦을수록 후회하니까 영상 보자마자 그냥 회원가입하고 이 야간방송 적극 참여하세요. 매수유망, 아니 반도체 이차전지 최고 공략주 이것 중간에 여러 종목이 있었을 거거든요. 여러분 잘 참고해 보세요. 여러분 영상 끝!